자, 금일자 온도파이낸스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 강한 하락과 함께 박스권 자리 이제 하단부 이탈 나오고 추가적인 조정까지 나왔죠. 우선 제가 이제 십이월 십오일, 자 이제 이틀 전에 영상 올려드리면서 온도파이낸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박스권 자리 이탈이 나오면서 상승 채널 하단부 라인까지의 이 좀 추가적인 하락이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당시 하단부 라인 보이시죠? 이 하단부 라인, 현재 온도파이낸스 일봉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상승 채널 하단부 라인까지 정확하게 내려온 모습이죠. 사실 이번 자리 못 지켜주면 여러분들 뭐 온도파이낸스는 오백육십 원에서 칠십 원짜리까지 추가적인 조정이 또 한 번 나올 수 있어요. 다만 이번 자리를 지켜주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 자리 회복 이후에 박스권 자리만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도 있겠죠. 이러한 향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금요일 전후로 해서 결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부터 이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현재 비트코인이나 뭐 다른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하락하고 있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결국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한다라고 해서 이 전 세계적으로 해서 암호화폐가 떨어지는 건 아닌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일본은 금리를 올리려고 하고 있고 미국은 금리를 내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십이월 십오일 이틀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현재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가격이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 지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 전 세계적으로 돈이 많은 세력과 고래들은 기존의 투자를 어떻게 했냐, 일본은 금리가 거의 영 퍼센트 가까웠습니다. 이자가 그만큼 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엔화를 낮은 이자로 빌리고 그 돈을 달러로 바꿉니다. 이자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돈으로 수익률이 높은 자산에 계속해서 투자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조를 뭐라고 그러냐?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완전히 뒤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 이 미국의 금리 인하 보시다시피 미국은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금리를 올리면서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가 줄어들고 있죠. 굳이 엔화를 빌려서 달러를 바꾸고 위험자산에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엔화를 빌려서 투자되었던 이런 자금들이 한 번에 정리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악재가 없어 보여도 주식이나 코인들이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한국은행 오피셜에 따르면 글로벌 엔캐리 자금은 원화로 사천칠백조, 어마무시하죠. 이 중에 단기적으로 청산 가능 규모가 원화로 약 사십조 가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하단부 상승 채널 하단부 라인을 마지막으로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자리 지켜주고 반등 나오면 당연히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하셔도 되지만, 만일 이번 자리 다시 한번 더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대로 다시 한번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상승 채널 마지막 하단부 라인 이탈 시에는 직전에 이 저점과 저점을 이어준 하락 추세 채널 있죠. 이 저점 자리까지는 대략 한 오백칠십 원에서 오백육십 원 정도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만약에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라면 단기적으로 보시고 진입을 하세요. 진입하시고 이 상승 채널 라인 복귀해주는지 확인이 되면은 정말 바닥 구간에서 진입을 하신 거니까 그대로 홀딩을 하시면 되고요.
만일 복귀 못하고 이 하단부 라인에서 저항받고 내려오려고 한다면 그냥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고 이제 익절을 하시면 되는데, 이러한 부분은 아직 떨어지지도 올라가지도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내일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어떻게 다뤄드릴 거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메이저 종목뿐만 아니라 이런 온도파이낸스 같은 준메이저 혹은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바닥자리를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로서 이 메이저 종목들, 뭐 다른 알트코인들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이 메이저 네 가지 종목들 제가 오래전부터 매집을 했고 지속적으로 홀딩을 해왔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지속적으로 가격이 정말 강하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좀 나와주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 제가 수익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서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은 제 백 퍼센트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몇 달 동안 강하게 내리꽂아도 준수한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힘이 존재하고요. 시드를 가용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넓어지죠. 만약 물려 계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그 종목에 추가 매집을 하느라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뭐 단기 급등 종목이라던가 바닥권을 기어다니고 있는 이런 종목들 매수가 불가능해집니다. 하지만 바닥권에서의 물량 확보를 통해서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의 다른 종목들도 잡으실 수 있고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단기적으로 투자도 가능하겠죠. 제가 매집했던 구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월 칠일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 원 이하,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오천 원 이하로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같은 자리죠. 제가 사월 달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말씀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에도 같은 자리에서 매집을 하고 지금까지 홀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사월 구일자로 이백이십만 원 이하로 타점을 잡아드렸었고, 이러한 바닥 자리는 이번에 악재가 끝났을 때 다시 한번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타점을 잡아드리지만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바쁜 업무로 인해서 타점을 놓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타점들, 대응 전략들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십이월 십육일자 정보 공유방 보시면은 제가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급등 나오는 시점에서 제가 매도 라인 삼백삼십 원 리스크 감수하시더라도 손절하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십칠일자 오전부터 이제 단기 급등이 나오고 있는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십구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나왔죠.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이 설문지 링크가 하나씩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 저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참여하실 때 어떤 종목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지 적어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여러분들 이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이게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온도파이낸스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말씀드렸던 상승 채널 라인에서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하지만 하단부 라인을 이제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땐 최소한 오백육십 원에서 오백칠십 원 자리까지는 그대로 좀 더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너무 조급하게 매매 진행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